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오, 로컬의 자원을 재해석해서 온오프라인 여행 컨텐츠를 만들어가고 있는 주식회사 나나리즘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포항에서 운영 중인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첫 번째로는 포항 택시 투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항 택시 투어는 어, 포항에서 가장 많은 운영 횟수를 자랑하고 있고 리뷰도 가장 많은 상태입니다. 저희 택시 투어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어 이제 단순히 이제 기사님을 매칭해드리는 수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요즘 이제 여행 정보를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서 여행 동선을 설계해드리고 그 설계된 동선을 기사님과 여행자들이 편하게 정보를 접한 다음에 투어를 진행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협의를 통해 진행된 부분에서 충분히 만족도를 느끼고 실제 투어에도 반영이 되다 보니까 더 많은 분들이 저희 투어를 찾아주고 계신 것 같아요. 음, 택시 투어 운영하신 기사님들도 이제 어, 거의 횟수가 이십 회, 삼십 회 이상은 다 운영을 해보셨다 보니까 자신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투어를 운영해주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는 야외 방탈출이라는 장르의 컨텐츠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구룡포라는 지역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밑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미션지가 있어요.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서 이제 현장에서 따로 가이드 없이 미션을 풀다 보면 여행지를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 이걸 통해서 단순히 구룡포에서 투어를 미션으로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지역의 어떤 이야기들을 통해서 구룡포가 또 과거와 현재가 지금 진행 중인지 알 수 있고요. 어, 이걸 통해서 더 구룡포를 자세히 투어할 수 있는 방식의 컨텐츠입니다. 어, 그 다음으로 소개드릴 컨텐츠는 저희가 포항 영일대 어, 그리고 원도심을 중심으로 만든 포항 피슬로우 트레일이라는 트레킹 상품인데요. 트레킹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포항은 또 생각보다 천천히 걸어다니면서 볼만한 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어, 피슬로우라는 이제 어, 저희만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트레킹 상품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트레킹 키트를 판매하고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예쁜 굿즈들, 귀신고래가 형상화되어 있는 손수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왜 귀신고래가 들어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귀신고래가 옛날에 이제 포항에서 자주 출몰했던, 그래서 저희가 그 천천히 유영을 하고 자식을 지키기 위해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수영을 하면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습성을 이용해서 어, 천천히 걷는다라는 의미랑 결합해서 이 상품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피슬로우 트레일이라는 상품이 만들게 됐고요. 이 키트를 통해서 이제 피슬로우 트레일의 어, 귀신고래 스티커라든지 이제 패치 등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하게도 이 바우처 쿠폰을 통해서 어, 저희가 만든 앱에서 제공하는 해설 컨텐츠를 통해서 그냥 걷기만 하는 게 아니라 포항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으면서 투어를 즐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한 번쯤은 또 포항 여행 오신 분들이라면 보셨을 수도 있는데, 자, 호미곶과 네, 구룡포 마그넷입니다. 어, 저희가 이거 말고도 이제 스페이스 워크, 영일대 해상 누각을 형성한 굿즈랑 이런 배지들도 제작을 하고 있거든요. 어, 실제로 현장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어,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어서 어, 여러분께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굿즈로서 좀 새롭게 도전을 해본 영역인데, 요걸 보시면 어, 포항항이라는 이제 단어가 어, 배지로 만들어진 굿즈예요. 이제 포항항이라는 단어가 예전에 이제 래퍼 이영지 씨께서 어, 포항 사람들은 어떻게 웃지? 포항항 웃나? 이런 이제 유머를 날리신 적이 있는데 그게 되게 밈이 돼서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니신 적이 있죠. 그래서 포항 사람들을 관련된 이제 기사가 나거나 어떤 컨텐츠가 만들어졌을 때 항상 외부에 계신 분들이 포항항항 웃나? 이렇게 댓글을 많이 다시는 것 같아서 여행하시는 분들한테 좀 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자 굿즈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저희가 포항에서 운영하고 있고 또 판매 중인 상품들 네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포항 택시 투어, 그리고 구룡마을의 전설 키트, 그리고 피슬로우 트레일 트레킹 상품, 그리고 포항 굿즈가 있었습니다. 네, 저희 주식회사 나나리즘이 정말 다양한 굿즈와 여행 상품들로 여러분에게 또 다- 새로운 포항의 여행 경험을 선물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